네, 중년의 일상입니다. 오늘은 보도블록을 까는 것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제가 프로는 아니지만 아마추어로서 보도블록을 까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근데 이게 수평을 잡고 제대로 하기가 쉽지가 않네요. 아유, 추워서 콧물도 나고 그러네요. 이 바닥을 수평을 잡아 가지고 반듯하게 모든가 이렇게 이렇게 요철이 잘 맞게끔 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밑바닥을 잘 다져줘야 문제가 안 생기겠죠? 수평을 잘 잡아줘야 좋겠죠? 골고루 잘 다져져 가지고 해야 나중에 비가 오고 눈이 오고 여름이 가고 겨울이 오면 집안이 얼었다 녹았다 했고 변동이 많지 않습니까? 그래서 바닥을 잘 다져야만이 이게 큰 문제가 없겠죠? 자, 수평을 한번 맞춰 볼게요. 이렇게 하고 생각보다 잘 맞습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중년의 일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중년의 일상입니다. 오늘은 보도블록을 까는 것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제가 프로는 아니지만 아마추어로서 보도블록을 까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근데 이게 수평을 잡고 제대로 하기가 쉽지가 않네요. 아유, 추워서 콧물도 나고 그러네요. 이 바닥을 수평을 잡아 가지고 반듯하게 모든가 이렇게 이렇게 요철이 잘 맞게끔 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밑바닥을 잘 다져줘야 문제가 안 생기겠죠? 수평을 잘 잡아줘야 좋겠죠? 골고루 잘 다져져 가지고 해야 나중에 비가 오고 눈이 오고 여름이 가고 겨울이 오면 집안이 얼었다 녹았다 했고 변동이 많지 않습니까? 그래서 바닥을 잘 다져야만이 이게 큰 문제가 없겠죠? 자, 수평을 한번 맞춰 볼게요. 이렇게 하고 생각보다 잘 맞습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중년의 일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